똑같은 공통점 중에 하나가 도대체 이 허리는 왜 아픈 걸까? 이런 질문부터 시작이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사람이 직립보행하기 때문이죠.
네.
그러니까 뭐 소나 이런 개나 이렇게 사지로 다니는 동물들은 디스크 잘 안 생겨요.
어.
그런데 척추가 직립보행하면서 현대인들은 자동차, 지하철, 또 이런 스마트폰 사용, 진동에 노출이 돼 있고 또 꾸부정하게 앉아있는 자세, 자세들 많이 안 좋아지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런 것들. 그 다음에 또 이제 참고하셔야 될 게 예를 들어서 퇴행성 변화와 함께 중요한 게 음주나 흡연 상당히 안 좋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흡연 같은 경우는 디스크가 터졌을 때 한 대 피면 이 주 동안 디스크 힐링이 안 돼요.
네. 어, 오.
왜 저희가 이렇게 피부 같은 걸 이렇게 째면 이게 피가 통하니까 피가 나면서 금방 이게 아물지 않습니까?
예, 예.
근데 디스크는 한번 찢어지면 디스크는 피가 통하는 조직이 아니에요. 디스크 수술하다 보면 디스크를 이렇게 잘라도 피가 안 납니다.
네.
디스크는 어떤 걸로 힐링 아물냐면은 그 옆에 있는 뼈가 확산작용에 의해서 아무는데 이 확산작용이 담배를 한 칸씩 피게 되면 이 주 동안 일어나지를 않아요. 그래서 디스크 환자가 그래서 많은 거예요.
음. 아.
힐링이 잘 안 되는 거예요. 디스크 조직이.
네.
그래서 음주나 흡연, 생활 습관. 요즘에 이제 자동차나 아니면 뭐 자전거, 스포츠 손상, 승마를 한다든지, 그럼 낙마한다든지, 또 자전거 낙마, 이런 것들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린 것지만 이게 트레드밀, 그 러닝머신을 너무 좋아해서 너무 하시는데요.
음? 음.
전 세계 재활 논문 중에서 두 가지 하지 말라고 하는 운동이 있어요. 뭔지 아세요?
어떤 거예요?
트레드밀, 러닝머신에서 뛰는 거 하지 마라. 두 번째, 윗몸 일으키기 하지 마라.
우리가 다 좋다고 하는 것들인데.
예, 윗몸 일으키기는 척추를 강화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어르신들이나 환자가, 환자들이 하는 건 아니에요.
네.
즉, 아니, 심장 좋아지려고 운동하죠.
아. 음.
그런데 심장이, 심근경색이 잘 일어나는 때가 운동할 때입니다.
음.
운동은 양날의 칼과 똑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척추 질환이 있는데 음. 열심히 운동하려고 트레드밀에서 막 뛴다든지 윗몸 일으키기를 막 하게 되면 더 망가지는 거예요.
음.
건강한 사람이 강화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어, 반드시 팁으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런 손상 때문에 척추 질환 환자가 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원장님, 이 척추 질환 환자가 어느 정도나 지금 늘었는지, 요즘 뭐 국민 질병이라고 할 정도로 허리들은 뭐 한 번쯤은 다 아프셨다고 하더라고요. 어느 정도나 늘었을까요?
심평원 데이터인데요.
음, 음.
삼백삼십오만 명.
삼백삼십오만.
이천십오 년도에 허리 통증으로 병원을 타, 찾아온 환자 수예요.
한 해 동안이군요.
네.
어, 어, 어.
그래서 허리 통증 때문에 병원을 가는, 물론 극심하면 하루 이틀만 해도 갔지만 허리 통증이 있다고 무조건 병원 오지 않습니다.
네. 맞아요. 근데 온 분이 이 정도라는 거죠.
근데도 온 분이 이 정도니까 엄청나게 많은 환자가 늘고 있다는 거고요.
네.
젊은 층에서 많아졌어요. 그러니까 허리를 부여잡고 오는 이십, 삼십 대가 그렇게 많은 거죠.
아. 어.
가끔 학생들도. 특히 청소년성 특발성 측만증.
청소년기에 특발성, 이유 알 수 없는데 갑자기 허리가 휜다든지 허리를 부여잡고 디스크가 빵빵 터져서 삼백삼십오만 명이면 우리 인구의 한 십분의 일이거든요.
오. 그렇네요.
네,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온 분이 삼백삼십오만이라는 게 더 놀라운 게 지금 잠깐 젊은 친구들 얘기하셨는데 요즘 젊은 분들 중에는 여기 목 안 좋으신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네. 예.
목 디스크 환자도 계속 늘고 있죠.
그렇습니다. 그 시청자 여러분 한번 지하철 한번 타보시면요.
네.
제가 한번 다 스마트폰 하면서 이렇게 앉아서 진동에 서 있는 것도 좀 차라리 나은데 앉아 있으면 허리까지 하중이 드는데 특히 뭐 무거운 머리를 받치고 있는 이 가는 목이 이런 식으로 덜, 덜컹덜컹 하면서 스마트폰을 보니까 굉장히 목 환자, 저는 개인적으로는 저는 대학에서도 그렇고 제가 그 경추부 수술 전문가거든요.
맞아요. 음. 음. 아.
그런데 특히 상부 경추가 망가집니다.
음. 네.
상부 경추가 망가지고요. 자세가 안 좋아서 턱관절이 이렇게 나오면서 경추 일 번, 이 번 경추부가 안 좋아지는 거예요.
음.
자, 이천십오 년, 제가 만든 데이터가 아니에요.
아.
이천십오 년 목 통증으로 병원 찾은 환자 수가 이백육십육만 명입니다. 네, 주의하셔야 됩니다.
병원을 찾은 환자 수가 이백육십육만 명이라는 겁니다. 이 목 디스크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이 기기가 발달하면 할수록 더 많이 늘어날 것 같아요.
네. 네.
이제는 척추 질환이요. 비단, 어, 어르신들의 일만은 아니라는 거죠. 젊은 친구들에게 점점 더 늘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원장님, 대표적인 척추 질환이라고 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두 가지인데요.
네.
뭐, 아, 나 디스크 걸렸어. 디스크, 허리 디스크 질환이 있죠.
음.
그래서 디스크가 탈출돼서 주변 신경을 누르는 것을 허리 디스크라고 보통 하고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신경 통로가 이렇게 좁아지는 척추관 협착증 증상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대표적인 허리 질환으로는 허리 디스크랑 허리 협, 척추관 협착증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목 디스크 질환이 있겠죠. 물론 목 디스크가 진행되면 목도 척추관 협착증이 생깁니다.
음.
그래서 디스크와 협착증 이 두 가지 대표적 질환을 볼 수가 있고요. 이 두 가지 질환을 감별하셔야 되는 게 접근 방법이나 치료 방법이 달라요.
음.
증상도 좀 달라요. 그래서 두 가지를 감별하셔야 되고, 하지만 이게 오버랩, 겹쳐가지고 동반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